놓치면 서운한 글로벌 뉴스입니다. 조금 전 마감한 중국 증시 마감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중국 증시는 제조업 지표 부진과 정부의 규제 우려 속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상해 종합지수 0.81%, 선전 종합지수 0.18% 하락한 반면 기술주 중심의 창업판 지수는 1.3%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중국 정부 당국이 또 다시 빅테크 기업에 대한 군기 잡기에 나섰는데요. 인민은행을 비롯한 기타 규제 당국은 텐센트를 비롯한 13개 인터넷 기업을 불러놓고 금융사업 자제를 요구했습니다. 또한 오늘 발표된 중국의 제조업 PMI 지표도 부진하게 나왔는데요. 중국의 4월 제조업 PMI는 51.1로 시장 예상치였던 51.6을 소폭 하회했습니다. 오늘 업종별로는 정부의 규제 우려 속에 IT 기업의 낙폭이 가장 컸고 이 밖에 부동산과 에너지 섹터도 약세를 보였는데요. 그래도 백신과 진단키트를 비롯한 헬스케어 섹터의 강세가 이어지면서 창업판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이어서 글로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골드만삭스가 한국 주식시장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올해 코스피 지수가 3,700포인트까지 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한국 증시가 지금까지 이미 10% 넘게 올랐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실적이 좋은 시장 중 하나라고 말했는데요. 3,700포인트는 오늘 종가보다 16%가량 높은 수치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전 세계 경제 회복이 한국 증시 상승을 이끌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한국의 경우 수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전 세계 경제가 회복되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였습니다.